안녕하세요. 더좋은집 최민석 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 능평동 소재에 위치한 단독주택 한번 소개해 드릴 텐데, 여기는 뒤에 보이는 것처럼 단지가 벌써 형성이 되어 있고 딱 한 세대만 남아 있습니다. 여기에 큰 장점 한 세 가지 정도 말씀드릴게요. 일단 굉장히 프라이빗한 위치에 있거든요. 어떻게 보시면 조금 구석에 위치해 있어서 아, 이거 view가 안 나온다든지 좀 답답할 수 있다고 느껴질 수 있는데, 집을 보시면 안에 디자인도 너무 예쁘고 집 안에서 바라보는 이 숲세권 전망이 정말 일품입니다. 거기에 분양가가 지금 육억 칠천오백만 원이에요. 경기 광주에서 육억대 정말 보기 드문 매물이거든요. 이 매물은 금액대에 포커스를 맞춰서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좋겠고요. 거기에 여기 위치가 어느 정도 올라오는 편이긴 합니다. 그래서 숲 전망을 잘 바라보실 수 있는데, 보통 이 정도 위치면은 벌크형 엘피지를 많이 쓰거든요. 여기는 도시가스가 인입이 되어 있습니다. 주변 시설 또한 아주 괜찮고 또 실내부가 정말 아름다워요. 예쁜 디자인으로 해서 여심 저격을 할 수 있는 인테리어까지 아주 돋보이는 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집에 대한 설명은 이 정도로 마치겠고요. 자, 외부 단지 내 도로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여기가 이제 올라오는 메인 도로거든요. 제가 볼 때는 뭐 십 미터 도로폭으로 굉장히 넓게 잘 이용하실 수가 있겠고, 양방향 교행 쾌적하게 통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은 단지가 형성되어 있지만 이 옆쪽으로 한번 돌아봐 주시면 여기도 모두 다 숲전망을 바라볼 수 있는 아주 쾌적하고 공기 좋은 전원주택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제가 소개해드릴 주택은 이 단지 내 도로로 올라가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시죠. 이 들어오는 가지도로는 칠 미터로 확보가 되어 있어서 뭐 주차하실 때도 편하게 하실 수가 있는데, 제가 소개해드릴 집 저 끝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주차 공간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 눈이 쌓여져 있는 곳이 주차를 하실 수가 있는데 지상 주차 두 대 넉넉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차량 관리를 좀 하고 싶다고 하시면 위에 카포트를 설치해서 프라이빗하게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지금 밑에 보시면 현무암과 예쁜 백자갈로 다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돌아봐 주시면 들어갈 수 있는 현관문이 이 뒤쪽으로 나와 있고요. 거기서 건물 외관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물 외관은 철근 콘크리트 이 층 구조로 되어 있는데 wide long brick tile로 되어 있어요. 색감은 약간 베이지 톤으로 모던하게 잘 꾸며져 있는 집이라고 보실 수 있고, 지붕은 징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앞에도 조그만한 조경이 한 두 그루 정도 심어져 있어서 우리 집을 한껏 더 꾸며주고 있고, 옆쪽에는 부동 수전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카포트 설치한 다음에 뭐 세차라든지 차량 관리하실 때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옆에 현관 들어가는 입구 옆쪽으로 해서 마당으로 이어지는 길이 하나 있어요. 이 길도 모두 현무암 디딤석으로 깔끔하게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쭉 한번 따라와 보시죠. 들어가는 길 쪽으로는 이렇게 잔디가 다 식재되어 있고, 옆에 경계는 원목 데크로 깔끔하게 마감을 해준 모습이에요. 안전하게 조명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고, 자, 올라오기 전에 이 옆에 view를 한번 쫙 비춰봐 주세요. 숲 전망이 정말 예술입니다. 누구의 시야도 시선도 받지 않는 아주 프라이빗한 공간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계곡물이 쪼르륵 쪼르륵 흐르는 이런, 이런 소리도 너무 좋네요. 그리고 이 뒤쪽에 위치한 합성 데크 테라스 공간을 보실 수가 있어요. 여기 일 층 테라스도 있지만 이 층 마스터룸과도 이어져 있는 테라스를 보실 수가 있어요. 야외 테라스 두 개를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폭이 굉장히 좋죠. 지금 카메라 있는 쪽에서 제 쪽까지 한다면 거의 십일 미터 정도의 폭을 잘 갖추고 있고, 뭐 대형 가족분들 여기서 바비큐 파티는 충분히 하실 수가 있는 공간이고요. 옆에는 대나무로 해가지고 쭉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거실에서 봤을 때 굉장히 운치 있는 느낌을 받아보실 수가 있고, 이 거실창 위쪽으로는 약 일 미터 정도의 포치와 조명까지 쫙 설치가 되어 있어서 밤에도 예쁘게 이용하실 수가 있겠고요. 콘센트와 수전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테라스 공간 봤고요. 이제 앞쪽 현관문 공간에서 내부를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자, 현관으로 들어가는 쪽으로는 네 칸의 현무암으로 시공된 계단을 보실 수가 있어요. 계단 네 칸을 통해서 이동하시면, 자, 전실 위쪽으로 해서 한 이 미터 폭의 포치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눈과 비 피하실 수 있고 방화문과 디지털 도어락 고급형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현관 전실도 음, 약간의 세로폭으로 길게 나와 있네요. 어, 천이백짜리 광폭 타일을 이용해 주셨고요. 신발장 공간은 총 다섯 칸을 이용하실 수가 있는데 키높이로 되어 있어서 신발수는 넉넉하게 하실 수가 있는 모습이고, 띄움 시공, 그리고 여기에는 앉아서 신발 신을 수 있는 벤치형 공간까지 만들어 드렸고요. 중문 자체도 삼연동 스틸 프레임 중문으로 이용해 주셨습니다. 여기에 또 일괄소등 스위치까지 있기 때문에 모든 불을 다 껐다 켰다 하실 수 있는 옵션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 예쁜 등이 또 인상적입니다. 자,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자, 이렇게 내부로 들어가 봤는데요. 카메라 쪽으로 해서 욕실과 일 층 방이 있는 구조고요. 쭉 따라 한번 와보시죠. 가운데 쪽으로는 다용도실이 위치해 있고, 왼쪽에는 멋진 주방과 다이닝 공간이 펼쳐져 있으면서 맞은편에는 엘디케이형 구조의 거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와, 거실 느낌 상당히 아늑하지 않나요? 일단 창이 양쪽으로 빠져 있는 게 특징이라고 보실 수 있는데, 완전 전창은 아니지만 반창도 굉장히 넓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보이는 이 숲세권 전망이 정말 일품이라고 보실 수가 있네요. 지금 날이 흐리고 겨울이라서 그런지 조금 삭막한 느낌 들 수 있는데, 날씨 좋은 뭐 봄이나 가을, 여름에는 뭐 푸릇푸릇한 숲을 계속 볼 수 있는 게 큰 장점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향 같은 경우는 여기가 남향이고 이쪽이 서향입니다. 남서향으로 창이 배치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전체적인 바닥면과 이 벽면 자체를 화이트 톤으로 쫙 맞춰주셨어요. 굉장히 깔끔한 이미지, 어, 여성분들이 좋아할 만한 인테리어로 보실 수가 있는데, 포세린 타일에 화이트 벽지에 위엔 시스템 에어컨과 실링팬까지 모두 다 설치를 잘 해주셨습니다. 자, 소파 공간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제가 봤을 때는 오 인용 소파 충분히 배치할 수 있는 폭으로 잘 나와 있고, 예쁜 등도 다 매립등, 뭐 안에 간접등 전체로 다 은은한 모습의 소파홀까지 보실 수 있고, 반대편 아트 월 공간은 뭐 따로 이렇게 막 디자인이 되어 있지 않지만 뭐 티비 한 팔십오 인치까지 놓을 수 있는 아주 멋진 폭으로 잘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맞은편에 이제 와, 저는 솔직히 이 집의 하이라이트는 이 주방과 마스터룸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주방 공간부터 한번 살펴보자면 이 아일랜드 조리대 겸 식탁이 굉장히 느낌이 있습니다. 조명 보세요. 와, 이 디자인 하신 분이 이 조명 센스가 괜찮은 것 같아요. 예쁜 조명에 여기는 이제 약간의 원목을 대셔가지고 간단하게 브런치나 식사할 수 있는 한 세 분 정도 앉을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이 아일랜드 조리대 쪽으로는 일구 쿡탑과 이렇게 콘센트까지 모두 다 설치를 해 주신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쪽 메인 가구는 일자형으로 쫙 되어 있는데 한 공간씩 볼까요? 자, 이쪽부터 비춰주시면 수납장은 모두 다 화이트의 원목 느낌으로 해서 조화를 이루었고, 밑에 상판은 모두 다 인조 대리석으로 마감을 해주셨습니다. 하츠 제품의 이 구 인덕션과 하이라이트, 하이브리드 겸용으로 이용하실 수 있고요. 밑에 하부장도 넉넉하고, 그리고 백조 싱크볼에 수전까지 잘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 이 미드웨이 쪽도 이 인조 대리석과 한 판을 쫙 이용해서 그런지 굉장히 디자인적으로도 예쁘고요. 안에 매립등까지 있어서 은은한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밑에, 밑에는 이렇게 식기세척기도 있는데, 야, 이 식기세척기 삼성 제품인데요. 색상을 딱 맞춰가지고 어, 뭔가 식세기가 없는 것처럼 보이는데 통일감을 잘 연출해 주신 것 같고, 맞은편에는 지금 다이닝 공간이 있거든요. 살짝 뒤로 가서 비춰주시겠어요? 여기 지금 사 인용 식탁 주셨는데 제가 봤을 때 육 인용까지도 충분히 배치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밖으로 나갈 수 있는 창호까지 굉장히 넓게 잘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날씨 좋을 때 문 열어놓고 바베큐 파티 이렇게 동선 짜시면서 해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광파 오븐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 손잡이가 있는데 안에 시스템 망장이 딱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주부님들 굉장히 좋아할 만한 옵션도 잘 갖추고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주방 공간 보셨고, 옆에 냉장고 공간이 딱 있거든요. 이야, 이 냉장고를 깊숙하게 <laughs> 안께까지 넣을 수 있게끔 뭐 어린애들 뭐 숨바꼭질 할 수 있을 정도의 굉장한 폭이에요. 양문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 두 개 다 놓을 수 있는 폭으로 잘 나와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주방 공간 옆에 가운데 쪽으로 해서 다용도실이 위치해 있거든요. 다용도실 자체는 이렇게 아쿠아 유리로 처리된 삼연동 중문으로 나눠져 있고, 들어오시면 안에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거든요. 일 등급 보일러에 옆에 수전이 있어서 워시타워용으로 세탁기 건조기 배치하실 수가 있습니다. 세탁기만 딱 설치하신다면 환기창도 이용해서 환기하실 수가 있겠고요. 여기 옆에도 어느 정도 공간이 있고 콘센트가 있거든요. 냉장고가 좀 더 많다 하시면 이쪽에 배치하셔도 충분히 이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가운데 쪽으로 이런 멋진 디자인이 들어간 터치형 조명이 들어오는 터치형 거울도 딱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옷매무새 점검도 괜찮고요. 그 안쪽에는 욕실과 방이 있는데 욕실부터 한번 보시죠. 자, 욕실은 그렇게 크진 않지만 알뜰하고 실용적으로 잘 구성이 되어 있어요. 제가 들어오자마자 딱 이렇게 매립등이 켜져 있는 모습도 보실 수 있고, 앞에는 아메리칸 스탠다드의 양변기와 세면대, 그리고 안쪽에는 쾌적하게 샤워할 수 있는 해바라기 수전과 파티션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베이지 톤의 은은한 이런 포세린 타일도 굉장히 느낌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 일 층에 방이 있는 아주 특색 있는 구조입니다. 일 층 방도 상당히 반듯하고요. 공용 공간과 다르게 여기는 원목으로 마루를 시공을 했네요. 조금 더 따뜻한 느낌 받아볼 수가 있고, 창호 또한 우리 집의 주차장 공간을 보실 수 있는 창호로 나와 있는데 그래서 환기는 될 수 있는 게 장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층고도 높고요. 일반적인 매립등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까지 설치가 되어 있으면서 아주 특이한 공간이 있네요. 여기에 두 개의 문이 설치되어 있는데 보니까 계단 밑 공간을 활용한 창고 공간을 이 방에서도 이용할 수 있게끔 연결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일 층 방 모두 설명드렸고요. 자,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볼 텐데 이 층 계단 자체는 이 가운데 쪽으로 나여져 있어요. 어, 계단실이 너무 예뻐요. 이 계단을 만져보니까 일반 포세린 타일로 쫙 마감을 해드렸거든요. 전체적인 디자인과 너무 잘 어울리는 계단실에 센서 등과 폭도 일 미터 이상으로 성인 두 분이 같이 올라와도 괜찮을 것 같아요. 경사도 그렇게 심하지 않습니다. 한번 꺾여서 그런지 굉장히 경사 폭도 괜찮고요. 이런 난간대도 나쁘지 않게 다 이용을 해주셨어요. 자, 이 층 구조는 두 개의 방과 가운데 욕실이 있는데 이쪽이 이제 마스터룸입니다. 자, 여기 이 층에도 보니까 코맥스 월 패드가 있어서 이 층에서도 현관을 제어할 수 있게끔 또 실용적으로 옵션을 설치해 주셨고요. 자, 쭉 한번 들어와 볼게요. 와, 구성이 너무 좋은데요? 일단 침실 공간 보시면 여기가 지금 킹 사이즈 침대가 났어요. 제가 봤을 때 킹도 놓으실 수 있고 앞쪽에 공간이 조금 더 있어서 뭐 여분의 뭐 안마의자라든지 저렇게 테이블 놓고 이용하셔도 좋고, 예쁜 등도 설치되어 있으면서 약간의 박공으로 해서 층고가 상당히 좋습니다. 이런 부분도 디자인에 한몫하는 것 같고, 앞에는 창호가 크게 되어 있죠. 제가 일 층 테라스에서 말씀드렸듯이 이 층 마스터룸에서도 연결되는 테라스가 딱 위치해 있거든요. 여기도 한번 보실 거예요. 이중창호를 사용했고요. 이렇게 나오시면 와, 역시 여기는 쫙 프라이빗한 숲 전망이 정말 예술입니다. 이런 숲 전망을 가리지 않고 쫙 볼 수 있게 모두 강화유리 펜스로 안전하게 시공을 도와드렸고, 바닥 또한 조금 특이한 색상의 타일이죠. 이게 원목처럼 보이지만 타일로 이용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청소하실 때도 편리하고요. 배수구까지 다 배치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네요. 자, 다시 나오셔서 뭐 이쪽 살짝만 비춰주시면 제가 화면에서 안 보였었는데 여기 지금 테이블 놓고 이용하셔도 되고 안마의자 하나 딱 놓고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드레스룸 공간을 보실 수가 있어요. 야, 드레스룸도 굉장히 큰데요. 여기도 역시나 아쿠아 유리로 구분을 지어주셨고 드레스룸 자체가 진짜 방 하나 크기예요. 굉장히 좋습니다. 시스템장으로 이렇게 쫙 디귿자 구조로 쫙 펼쳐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옷수납 넉넉하게 하실 수 있고 가운데 쪽으로 액세서리 장까지 딱 마련을 해주신 모습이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돌아보시면 파우더룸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데 화장대가 폭이 굉장히 좋고요. 딱 의자 하나 놓으시면 지금 보니까 유리가 있는데 이렇게 유리를 보시면 안쪽에 또 수납장까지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에는 이렇게 욕실이 있는데 여기가 이제 또 이렇게 포켓도어로 마무리된 모습이 아주 인상적이에요. 닫으면 약간 벽체 느낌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 야, 여기가 이제 두 번째 하이라이트 공간인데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 이렇게 고급스러워도 될까요? 와, 안쪽에 살짝 비춰주시면 조적으로 되어 있는 욕조 공간이 정말 인상적입니다. 욕조도 커서 전신욕도 가능하고 반신욕 모두 다 가능하면서 약간 이렇게 앉아가지고 휴식도 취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그 옆에는 매립 수전으로 이용할 수 있는 해바라기 수전이 딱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보기에도 깔끔하죠. 핸드샤워기까지도 고급스러운 제품으로 사용을 해주셨고, 이렇게 나오신 후에 이제 용변 볼 수 있는 공간은 일체형 비데로 마감을 해주셨고요. 세면대 공간은 또 따로 두 개로 나누셨습니다. 야, 이 호텔에서 볼 수 있는 멋진 구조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뭐 수건걸이 함으로써 이런 스테인레스 재질의 매립형 수전까지 너무 인상적이고요. 전체적으로 이 타일이 너무 예쁘게 잘 나온 모습입니다. 대형 거울로 딱 설치를 해주셨네요. 자, 그리고 이제 맞은편의 욕실과 이제 중간방 한번 쭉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들어가기 전에 또 이렇게 계단 벽체는 수납장으로 이용할 수 있게끔 깨알 같은 공간도 사용을 해주셨고요. 여기가 이제 이 층 두 번째 방인데, 오, 이 방도 뭐 아주 널널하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싱글 침대 놨지만 제가 봤을 때는 더블 이상의 킹 사이즈 침대도 들어올 수 있는 만큼 넓은 폭을 가지고 있고, 여기도 창호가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뒤쪽에 있는 산세들 모두 보실 수가 있고요.
앞쪽에는 이렇게 주택들이 모여있지만 그래도 프라이빗한 느낌을 쭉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침대 옆으로도 공간이 널널해서 옷장 같은 거 하나 주셔도 좋고요. 여기에 뭐 책상, 티비 설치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 이제 이 층 공용욕실입니다. 아, 마스터룸 욕실 너무 좋아서 그런지 여기가 그냥 일반적인 욕실 같은데 여기도 굉장히 색감도 그렇고요. 전체적인 구성이 잘 나와 있어요. 앞에는 양변기 세면대 모두 다 아메리칸 스탠다드의 수납장, 그리고 이 욕실 공간도 폭이 상당히 좋습니다. 해바라기 수전 이용하실 수 있고요. 이런 젠다이 선반 같은 경우도 조적으로 다 이용했기 때문에 바스 제품 올려놓기에 좋고 환기창 또한 잘 마련이 되어 있는 욕실을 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든 공간 확인해 봤고요. 아래쪽에 가서 마지막 감상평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도 광주시 능평동 소재에 위치한 분양가 육억 칠천오백만 원입니다. 요즘 신현동 능평동 하면 십억대를 치솟는 아주 높은 분양가 때문에 조금 꺼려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곳은 육억대입니다. 정말 찾을 수 없는 금액대를 보실 수가 있었고요. 금액대에 비해서도 어, 이런 실내 인테리어나 전체적인 구성이 너무 뛰어났고 도시가스가 인입되어 있으면서 뒤쪽에 보이는 숲 전망이 굉장히 일품인 주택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조용하고 아늑하면서도 쉼터처럼 우리 집을 즐기고 싶다 하신 분들에게는 적극 추천해드리는 현장이에요. 이 현장을 보고 싶다고 하시면 상단에 위치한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이 집뿐만 아니라 다른 집도 같이 비교해 볼 수 있게 제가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이 집에 대한 정보와 인프라는 유튜브 정보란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더좋은집 최민석 팀장이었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